B. 심리학에서의 무의식의 의미. 무의식의 가설은 정신 개념의 이면에 놓여있는 커다란 의문부호를 의미한다. 당시까지 철학적 지성에 의해 규정되고 온갖 능력을 부여받았던 심오는 의외로 불가해한 성질을 가진 것으로 드러날 기세다. 심오는 이제 더 이상 직접 알고 있고 알려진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어느 정도 만족할 심온에 관한 정의 말고는 더 이상 아무것도 찾아낼 것이 없다. 오히려 이제는 잘 알려진 것인 동시에 전혀 모르는 것이라는 이중의 모습으로 이상하게 나타났다. 이로써 과거의 심리학은 예전의 지위에서 물러나 마치 고전 물리학이 방사능의 발견으로 혁신되었던 것처럼 새롭게 태어났다. 최초의 경험 심리학자들은 마치 완두콩을 다른 완두콩에 덧붙여 배열하여 이미 주어진 단위에 하나의 새로운 단위를 덧붙이기만 했던 수열의 신화적 발견자와 별반 다를 바 없었다. 그가 결과를 관측했을 때 백 개의 동일한 단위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다. 그러나 그가 단지 이름으로만 생각했던 숫자들은 예기치 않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특징을 지닌 고유의 존재가 되었다. 예를 들어 짝수, 홀수, 소수, 양수, 음수, 무리수, 헛수 등이 있었던 것이다. 심리학도 마찬가지다. 심온이 실제로 하나의 개념일 뿐이라면 이 개념은 그 자체로 이미 교감할 수 없는 예상 불가능한 것이다. 이 개념은 그 어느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성질을 가진 존재다. 심온이 의식이며 그 내용이라고 사람들이 오랫동안 확신해 왔다고 해도 상관없다. 그것이 장애가 되기보다는 오히려 이전에는 짐작하지 못했던 배경, 즉 모든 의식 현상의 진정한 모질, 그리고 의식의 이전과 이후, 위와 아래의 발견을 촉진시킨다. 사람들이 어떤 사실에서 개념을 만드는 순간 그들은 그 여러 측면 중에 하나를 포착하는 것에 성공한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때 통상적으로 전체를 파악했다는 착각에 빠져든다. 전체적 파악이 절대로 불가능하다고 자신에게 변명하는 일도 없다. 전체적이라고 규정된 개념조차도 전체적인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여전히 예견할 수 없는 성질들을 지닌 고유의 존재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자기 기만은 물론 안정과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준다. 왜냐하면 미지의 것에 이름을 붙였고 멀리 있는 것이 이제는 손에 올려놓을 수 있을 정도로 가까워졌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그것을 소유하게 되었고 그것이 마치 죽임을 당해 더 이상 도망가지 못하는 야생동물과 같은 부동의 소유물이 되었다. 그것은 원시인이 사물에 대해 심리학자가 심혼에 대해 행하는 마법의 과정이다. 사람들은 더 이상 그것을 포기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만약 사람들이 해석을 통해서 그것을 속박하지 않았더라면 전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을 모든 특성을 바로 객체를 개념적으로 파악함으로써 발달시킬 가장 좋은 기회를 얻는다는 것을 의심치 않기 때문이다.
지난 삼백 년 동안의 심혼을 이해하기 위해 행해진 시도들은 또한 우리를 우주의 상상도 못할 정도로 가깝게 다가가게 한 자연인식의 엄청난 확대에 속한다. 전자현미경을 통한 수천 배의 확대는 망원경이 관통하는 오억 광년의 거리와 겨룬다. 그러나 심리학은 다른 자연과학과 비슷한 발달을 경험하지는 않는다. 또한 우리가 앞에도 보았듯이 지금까지 심리학은 철학의 마력에서 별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러나 모든 학문은 심혼의 기능이고 모든 인식은 심혼의 뿌리를 둔다. 심혼은 모든 우주적 신비 가운데에서 최고의 것이며 객체로서 세계의 필수 조건이다. 매우 이상한 점은 서양 사람들은 몇 가지의 예외를 제외하고는 이 사실을 그다지 평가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수많은 외적 인식 대상 때문에 모든 인식의 주체는 점차 겉보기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뒷전으로 물러났다. 심혼은 많은 점에서 잘 알려진 것처럼 보이는 묵시적 전제다. 무의식적 정신 영역의 존재 가능성이 발견됨에 따라 엄청난 정신적 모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었고 이러한 가능성에 열광적인 관심이 모아질 것이라고 기대할 만도 했다. 그러나 아는 바와 같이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이 가설에 대해 전반적인 저항이 일어났다. 만약 인식의 주체인 심혼이 실제로 불확실하고 의식에 직접 이를 수 없는 존재 형식을 가질 경우 우리의 모든 인식도 규정할 수 없을 정도로 불완전하다는 결론을 아무도 내리지 않았다. 의식된 인식의 타당성은 인식 이론의 비판적 숙고에 의한 것과는 전혀 다르게 더 위협적일 정도로 의문시되었다. 인식 이론은 인간의 인식에 대해 한계를 그었고 칸트 이후의 독일 이상주의 철학은 그 한계에서 해방되기를 희구했다. 그러나 자연과학과 상식은 이 문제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쉽게 그들과 타협했다.
철학은 인간 정신에 대한 시대착오적인 요구를 위해서 스스로 인간 오성의 영역 너머에 존재하는 것을 인식하기를 거부했다. 칸트에 대한 헤겔의 승리는 누구보다도 먼저 독일인들의 이성과 정신적 발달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것을 의미했다. 헤겔은 변장한 심리학자였으며 위대한 진리를 주체의 영역에서 스스로 만들어낸 우주로 투사했기 때문에 더욱더 위험했다. 오늘날 우리는 헤겔이 얼마나 널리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를 안다. 이 위험스런 발달을 보장하는 힘은 부분적으로 후기의 셸링에게서, 부분적으로는 쇼펜하우어와 카루소에게서 구현되었다. 이에 반해 니체에게서는 이미 헤겔이 자연에서 예감한 그 억제할 수 없는 바쿠스의 신이 드디어 터져나왔다.
카루스의 무의식에 대한 가설은 당시의 독일 철학의 지배적 성향에 더욱더 치명적으로 충격을 주었는데, 그의 가설이 칸트의 비판론을 극복한 것 같았고 인간 심원의 거의 신적인 주권을 부활시킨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정립했기 때문이다. 중세인의 정신은 선하건 악하건 여전히 인간이 섬기던 신의 정신이었다. 인식 비판은 한편으로는 아직 중세인의 겸손함의 표현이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미 신의 정신에 대한 단념 혹은 거부, 즉 이성의 한계에서의 인간의식의 현대적 확장이자 강화였다. 신의 정신이 인간의 타산으로는 제외되는 곳에서는 항상 무의식적인 대치물이 등장한다. 쇼펜하우어의 경우에 우리는 새로운 신의 정의로서 의식이 없는 의지를 발견하며 카루스의 경우는 무의식, 그리고 헤겔의 경우에는 동일화와 팽창을 발견할 수 있다. 동일화와 팽창은 바로 철학적 오성과 정신과의 실제적 동일화를 의미하는데, 이것을 통해 외견상 대상의 추방이 가능하게 되었고 이것은 그의 국가 철학에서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다. 헤겔은 인식 비판에 의해 제기된 문제들의 해결책을 제시하였는데 그것은 개념들의 알려지지 않은 독립성을 입증할 기회를 준 것이다. 이에 따라 오성은 오만해져 니체의 초인에 이르렀고 더 나아가 독일이라는 이름을 단 재앙을 초래했다. 때로는 예술가뿐만 아니라 철학자들도 예언가다. 이성의 영역을 넘어서는 모든 철학적 진술들이 인간화되어 있으며 정신적으로 제약된 진술에 알맞는 것만이 타당성을 지닌다는 것은 명백하다. 헤겔의 철학과 같은 것은 정신적 이면의 자기 현시이며 철학적으로 오만불손한 것이다.
심리학적으로 이것은 무의식의 침입과 동일한 의미를 지닌다. 이런 견해는 기이하고 과장된 헤겔식 언어와 만나게 된다. 헤겔의 언어는 이미 정신분열증적인 권력 언어를 상기시키는데 이것은 초월적인 것을 주관적 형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또는 평범한 것에 새로움을 주거나 의미 없는 것을 오래 생각해서 터득한 지혜처럼 보이기 위해서 힘이 있는 마력의 언어를 사용한다. 이와 같이 억지로 꾸며진 언어는 약함, 무능력, 그리고 실체의 결핍을 보여주는 징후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최근의 독일 철학이 마치 본의 아니게 심리학 같은 인상을 주지 않기 위해서 그와 똑같은 권력과 힘의 언어들을 사용하는 것을 막지는 못한다. 프리드리히 테오도르 피셔는 독일어의 괴팍함을 보다 더 친절하게 사용하는 법을 알고 있었다.
서양에서는 인간 이성의 영역을 이와 같은 무의식의 초보적 출현 말고는 쇼펜하우어도 카루소도 그것을 계속 성장시키고 보상적 영향을 전개시켜 나갈 만한 토대를 갖지 못했다. 구원을 가져오는 선한 신에게 복종하고 어두운 악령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게 거리를 두는 것은 원천적으로 쇼펜하우어의 경우에는 유지되었다. 카루소는 그 문제를 너무나 교만한 철학적 관점에서 심리학의 관점으로 옮겨놓음으로써 문제의 근원을 파악하고자 시도했던 만큼 그 유산을 건드리지 않은 셈이다. 우리는 여기에서 카루소의 본질적으로 심리학적인 가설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철학적 태도는 논외로 해도 좋을 것 같다. 카루소는 시몬의 어두운 측면을 포함하는 세계상을 만들어내기 시작하면서 앞서 암시한 결론에 적어도 가까이 근접했다. 그러나 이 구조물에는 물론 본질적이고도 매우 중요한 것이 결여되어 있기에 지금부터 그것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선 다음과 같은 사실을 분명히 해야 한다. 즉 인식은 의식에 밀려드는 정신세계의 반응이 형이상학적 또는 근본적으로 실제적인 것들의 행태에 상응하는 방향으로 정리되는 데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이다. 최근의 관점들도 그것을 선호하지만 만약 정신체계가 의식과 일치하고 동일하다면 우리는 원칙적으로 인식 가능한 것, 다시 말해 인식론의 범위 내에 존재하는 것을 모두 인식할 수 있을 것이다. 이 경우에는 해부학이나 생리학에서 눈이나 청각기관의 기능과 관련해 지각하는 것 이상의 불안을 느낄 이유가 없다.
그러나 심온이 의식과 일치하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의식 가능한 부분과 비슷하게 또는 다르게 기능한다는 것이 사실로 증명된다면 아마도 우리의 불안은 더 커질 것이다. 왜냐하면 이 경우에는 더 이상 보편적인 인식론적 한계가 문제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무의식적 정신 내용과 분리시키는 단순한 의식의 문턱이 문제되기 때문이다. 의식의 문턱과 무의식의 가설은 모든 인식의 불가결한 원료, 즉 정신적 반응들, 심지어 무의식적 사고와 인식들이 직접 의식 곁에, 아래에 혹은 위에 존재하며 단지 문턱에 의해서 우리와 분리되어 겉으로 보기에 도달할 수 없는 것임을 의미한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 무의식이 어떻게 기능하는지를 모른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의 정신체계라고 추측되기 때문에 아마도 의식이 지니고 있는 모든 것, 즉 지각, 통각, 기억, 환상, 의지, 정감, 감정, 숙고, 판단 등을 지니고 있을 것인데 다만 이 모든 것을 잠재의식의 형태에서 갖고 있다. 여기에서 이미 분트에 의해 제기된 바 있는 이의가 생기게 된다. 즉 무의식적 감각, 표상, 감정과 의지행위는 이 현상들을 경험하는 주체 없이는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논의될 수 없다는 것이다. 게다가 의식의 문턱이라는 표상은 에너지론적 관찰 방식을 전제로 하는데 이에 따르면 정신적 내용에 관한 의식성은 본질적으로 그 내용의 강도, 즉 그 에너지에 달려있다. 오직 특정 강도를 지닌 자극이 의식의 문턱을 넘어설 수 있듯이 또한 그 밖의 정신적 내용도 문턱을 넘어설 수 있는 특정 강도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할 수 있다. 그 정신 내용이 에너지를 적게 지니고 있으면 상응하는 감각기관에 대한 자극과 마찬가지로 의식의 문턱 아래 머문다.
이미 립스가 강조했듯이 첫 번째 이의는 다음과 같은 사실로 해결된다. 즉, 정신의 과정 그 자체는 그것이 표상되어 있든 그렇지 않든 그대로 존재한다는 것이다. 의식 현상이 정신 전체를 이루고 있다는 관점을 취하는 사람은 물론 우리가 갖고 있지 않은 표상들은 표상들이라고 불러서는 안 된다고 주장해야 할 것이다. 그는 또한 관념들 이외에는 모든 정신적 특성을 거부해야 할 것이다. 이러한 엄격한 관점에서는 정신이 단지 스쳐 지나가는 의식 현상의 유령 같은 존재일 것이다. 그러나 이 견해는 의식 없이도 가능한 정신활동을 말하는 보편적인 경험과는 잘 맞지 않는다. 정신의 과정 그 자체의 존재에 관한 립스의 견해는 실제를 더 잘 평가한 것이다.
나는 여기에서 증거를 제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다음과 같은 사실을 보여주는 것으로 만족하고자 한다. 즉, 아직 어떤 개도 자신의 정신 내용을 의식하고 있다는 것을 입 밖에 낸 일이 없지만 이성적인 인간은 개에게 정신 과정이 있음을 한 번도 의심하는 일이 없다는 사실이다.